왔어! 히트! 릴링은 안정적으로 건패질 하지 않고 펌핑하지 않고 첫 광어 나왔습니다. 하얀색 대 자연산 광어. 안녕하십니까, 캐치미티비 양진혁입니다. 이번 시간은 그 광어 다운샷 로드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광어 다운샷 할 때 로드를 한 두 가지 정도 사용해 주시면 되게 좋은데, 어, 하나는 좀 fast한 로드, 그리고 하나는 좀 라이트한 로드 어, 타입 정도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그 사용하는 범위는 일단 첫 번째 기본적인 건 이제 봉돌 무게에 맞춰서 어, 로드를 사용하시면 좋은데, 기본적으로 fast한 로드들은 어, 봉돌이 좀 무겁고, 그리고 어, 지형이 아주 험한 로드로 컨트롤 했을 때 그 봉돌이 바로바로 움직여 줄 수 있는, 그래서 밑걸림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사용하시면 좋고요. 라이트한 로드들은 어, 조금 가벼운 봉돌, 그리고 아니면 밑걸림이 심하지 않는 그런 곳에서 쓰면 어, 봉돌을 바닥에다가 안착을 잘 시킬 수 있어요. 바닥에서 봉돌이 안 튀게 로드가 먹어주면서 안착을 시켜주거든요. 그래서 그런 밑걸림이 많이 없는 곳, 글바닥 같은 데서 쓰기에는 이제 이런 뭐 카본 solid로 돼 있는 이런 재질의 로드, 로드가 많이 먹어주는, tubular 때라도 좀 많이 먹어줄 수 있는 그런 로드를 쓰면 봉돌을 안착해서 끌고 갈 때 되게 유리해집니다. 지금 로드가 두 가지 정도를 준비했는데, 어, 하나는 tubular고 하나는 solid rod라고 하는데, tubular 때는 안이 비어있는, 카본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안이 비어있는 로드가 이제 tubular 때라고 하고요. Solid 때는 안이 꽉 차 있어요. 안에 빈 게 아니라 꽉 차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많이 꺾이고 이렇게 해도 잘 부러지지 않는데, 음, 감도는 tubular 때가 더 좋아요. 근데 이제 먹어주는, 많이 휘는 그런, 그런 거는 이제 solid 때가 더 유리하고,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은 tubular 대랑 뭐 solid 대 어떤 게 더 낫다고 할 수는 없지만, 어, 장점이 tubular 대는 이제 감도 위주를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tubular 대를 사용하시면 되고, 그리고 뭐 휨새나 어, 두 종류 어, 그런 거랑 뭐 겸해서 쓰실 거면 solid 대도 예, 아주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. 장비를 한 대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광어대 특성이 뭐냐면, 일단은 광어가 대형 어종 뭐 메타급 이상 되는 어종들도 나오기 때문에 허리 힘은 충분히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어, 바닥을 긁어줄 때 앞에 초리대가 좀 먹어주고, 어, 입질 받았을 때도 초리대가 먹어주면 챔질할 때도 유리하고 바닥 운영할 때도 유리하거든요. 그러면 육 대 사, 칠 대 삼 정도 앞에 휨새가 있는 그런 허리 힘이 있는 그런 낚싯대를 사용하시면 좋고, 라이트 지깅대로 나오는 낚싯대들은 다 기본적으로 예, 바트, 버트가 길기 때문에 어, 겨드랑이에 이렇게 끼고 낚시하셔서 이제 손목에 무리가 안 갈 정도로 예, 그 정도 되는 버트 길이가 되는 낚싯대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그 로드 표기를 보시려면 로드 이 blank 뒤쪽에 보시면 다 표시가 돼 있어요. 몇 그램에서 몇 그램 사용하기 좋은, 그리고 줄은 뭐 피 몇 호에서 몇 호까지 사용하기 좋은 그런 것들이 뒤에 표시가 다 돼 있거든요. 예, 그런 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. 로드 길이는 어, 요즘은 예전보다 조금 더 짧아졌어요. 예, 조작성이 편리하게 예전엔 육 점 육 피트, 육 점 구 피트 이렇게 많이 갔는데 지금은 육 피트부터 육 피트 이하, 그리고 조금 넘는 육 점 삼 피트 정도가 요즘은 기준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광어 다운샷 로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양진혁이었습니다.